좋으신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과 또 평화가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빕니다. 오늘은 주현후 제오 주이면서 교회 설립 기념 주일로 지킵니다. 매 주일 아침이 특별하고 새롭지만 오늘은 유난히 더 그랬습니다. 아침에 교회에 와서 예배당 구석구석을 둘러보는데 마음이 일렁이며 울컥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교회들이 다 그렇겠지만 바라보자니 하나님의 은혜와 또 많은 분들의 사랑이 깃들지 않은 곳이 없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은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많은 사람들의 기도의 응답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첫 번째 교회 설립 기념주일을 지키면서 더 곱씹게 되는 말입니다. 우리나라 올바르고 건강한 교단들은 저마다의 아름다운 신앙과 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바르고 건강한 신앙과 신학을 견지하고 있는 교단과 교회라면 그 어느 곳에서든지 복음을 들을 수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 교회가 소속되어져 있는 감리회는 존 웨슬리의 아름다운 신앙과 신학을 따르고 있습니다. 성공의 사제였던 웨슬리는 새로운 교단이나 교회를 설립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감리교회를 Methodist Church라고 부르기보다 Methodist Societies라고 불렀습니다. 교회가 제도와 조직화, 정형화 될 때에 생명을 잃고 메말라 버리는 것을 두 눈으로 웨슬리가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건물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기능하게 될 때에 생명의 기운이 풍성할 수 있음을 믿은 것입니다. 감리회의 신앙과 또 신학의 특징을 잘 나타내주는 단어는 성화입니다. 감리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자들의 최종적인 목표는 성화이어야 합니다. 웨슬리는 생각과 생활에 성결하기를 추구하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나타내신 뜻을 순종하기를 힘쓰는 사람이 바로 메도디스트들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메도디스트들은 믿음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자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자요, 쉬지 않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이웃을 사랑하고 모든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다라고 정의했습니다. 이와 같은 웨슬리의 말은 자신의 주장이기보다는 예수의 가르침을 견지하고 있기에 감리회에 소속된 메도디스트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의 지향점입니다.
여러분, 웨슬리의 말처럼 그렇게 우리 주님을 믿고 계십니까? 웨슬리의 도전처럼 여러분들 살고 계십니까? 모든 일상의 성결을 추구하고 모든 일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것에 순종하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서 쉬지 않고 기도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계명을 지키고 있습니까? 우리가 믿는 대로 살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첫 번째 교회 설립 기념 주일을 지키면서 자축하기에 앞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우리의 부르심을 점검하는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확인해야 합니까? 왜 점검해야 할까요? 저와 여러분이 곧 교회인 동시에 우리가 연결되어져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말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첫 번째 교회 설립 기념주일을 맞이하면서 제 안에 두 가지의 마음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감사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에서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나라를 잃고 땅을 잃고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 여겼습니다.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다 여겼을 그들은 절망이라고 하는 가장 깊은 밑바닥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약속은 절망 중에 매몰된 그들에게 희망이 됩니다. 교회를 개척하는 일이 이렇게 힘들지 몰랐습니다. 교회를 개척하는 일이 너무나 녹록지가 않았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이 끊임없이 휘몰아쳤습니다. 그때마다 무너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준 말씀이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 하나님이 광야에 길을 내신다고 약속하셨지. 맞아, 하나님이 사막의 강을 내신다고 약속하셨지. 살 길과 피할 길을 반드시 열어주실 거라 믿었습니다. 아니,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믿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향한 약속도 그렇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십니다.
첫 번째, 교회 설립 기념주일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셨던 약속의 응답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가장 먼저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분 앞에 나아가면서 시편 기자의 고백이 떠올랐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삼 절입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두 번째 마음은 책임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에서 교회를 소금과 빛에 비유하며 그 역할을 강조하십니다. 웨슬리는 예수의 말씀하심을 자신의 신학에서 사회적 성화로 발전시켰고, 칼빈은 교회의 사명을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것이라 이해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인들의 전용 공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멤버십을 가진 자들만이 누리는 혜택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교회는 영적인 책임과 공적인 책임을 다 해야 합니다. 저희 교회의 올해의 표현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을 세상에 골고루 나누는 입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축복을 우리만 누리지 않고 세상에 나누어 주고 싶습니다. 교회가 설립되어진 이후에 우리 교회는 절기 헌금의 일부를 복음을 전하는 일에 사용되어지도록 선교지에 보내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적은 금액이지만 두 곳의 선교지에 후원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드려지는 헌금의 전액은 어려운 교회와 또 목회자들을 지원하는 일에 사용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마음에 교회가 쓸 것은 있냐라고 물으십니다. 네 라고 대답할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을 우리끼리만 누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지역을 위한 교회, 세상을 위한 교회가 되게 하고 싶습니다. 이 꿈을 위해 함께 기도해 오면서 이미 실제적인 준비와 노력들을 시작했습니다. 교회가 희망이다 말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늘 교회는 세상의 희망이었습니다. 여전히 교회는 세상의 희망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있기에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바울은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음과 같이 찬양하는데요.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첫 번째, 교회 설립 기념주일을 맞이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교회를 향한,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입니다. 루터는 그러므로 말씀 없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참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그 예배하는 실상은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루터는 참된 예배를 규정하는 기준 중에 하나를 하나님의 말씀이라 이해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 함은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먼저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서이고, 다음으로는 그것을 통해 내 마음에, 나의 마음에 주시는 개인적인 말씀입니다. 고요한 이 아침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시겠습니까? 그 말씀하심 앞에 삶으로 응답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산상수훈의 세 번째 복의 말씀을 들어봐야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입니다. 함께 읽을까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고요한 이 아침 온유하라는 주님의 말씀하심이 큰 울림이 되는 것 같습니다. 웨슬리는 산상수훈의 여덟 가지의 복을 신앙의 여정이라 표현했습니다. 심령의 가난함이 첫 걸음이 되고 그 다음에 애통함이 이어지면서 온유함으로 나아간다 믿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온유해집니까? 마음을 가난하게 해야 합니다. 애통해야 합니다. 가난한 마음 없이, 애통하는 마음 없이 우리는 온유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왜 온유해야 합니까? 그 답은 웨슬리의 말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을 향해 시선을 고정시키고 그분을 향한 신뢰를 더욱 깊게 가질 것을 요구하며 더 나아가서 이웃을 향해 눈을 돌리는 성숙함으로 나아가게 한다. 그러니 온유함은 하나님이 주시는 종을 세상에 골고루 나누는 교회가 되기를 꿈꾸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가짐이 되어야 합니다.
애통함처럼 온유함의 뜻은 우리가 생각하는 정의와는 완전 정반대입니다. 순하고 순수하며 순진하면서 세상의 물정을 모르는 그런 맑고 부드러운 상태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나약함이나 연약함 같은 상태와 연관 지을 수도 없습니다. 웨슬리는 천칠백삼십구 년 칠월 이십이일 야외에서 두 번째 산상수훈 강해 설교를 했습니다. 웨슬리는 이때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에 대해 설교했는데요. 이 설교에서 웨슬리는 온유한 자를 평정심을 가진 자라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말하는 평정심이란 그저 성격이 낙관적이어서 쉽게 동요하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어떤 환경이나 처지, 여건에 따라서 흔들리지 않는 것을 뜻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늘 온유한 마음으로 살고 싶습니다. 웨슬리가 말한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어떤 환경, 처지, 여건에도 쉽게 요동하거나 흔들리지 않고 싶습니다. 그러나 늘 저의 삶은 이 바람과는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사람 앞에서, 세상 앞에서, 상황 앞에서 늘 동요하고 흔들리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웨슬리는 평정심을 유지하려면, 온유한 자가 되려면 하나님에 대한 신뢰, 곧 믿음이 있어야 한다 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온유합니까? 여러분들 평정심을 가지고 계시나요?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과연 여러분이 믿음을 가진 자인지 이 아침에 질문하고 싶습니다. 토머스 스코트도 웨슬리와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그는 축복을 동반하는 이 온유함은 타고난 것이 아닌 은혜로 말미암은 것임을 강조합니다. 즉 온유함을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이루어지는 열매로 본 것입니다. 그래서 온유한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예수를 바라봄으로써 그들의 기질을 억제하는 방법과 노함을 저지하는 방법과 사나운 언행으로 공격하는 것을 피하는 방법과 해하는 자를 용서하고 양보하는 방법을 배우는 자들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같은 온유함은 지역을 위한, 세상을 위한 교회가 되기 위해 저와 여러분이 지향해야 하는 삶의 태도인 동시에 삶의 방식입니다. 받은 대로 되돌려주지 않고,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미움의 증오로 응답하지 않고, 차별과 배제로 구분하지 않음입니다.
매튜 헨리는 온유한 자는 하나님의 길을 따르면서 그의 계획에 동의하고 인간들에게 관대한 사람이다 말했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은혜로 말미암아야 우리는 은총과 축복을 나누면서 직면하게 되는 희생과 헌신과 위협과 도전과 박해와 같은 것들 앞에 동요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값싼 믿음, 값싼 은혜로는 버틸 수 없는 도전들입니다. 웨슬리는 온유함은 우리의 마음이 바르게 있도록 해주고 분노와 슬픔, 두려움의 감정에 있어서 평정을 유지하도록 해주어서 어떠한 삶의 상황에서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균형을 이루게 한다면서 온유함에 대한 유익을 설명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유해지십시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마음인 온유함을 가진 사람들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온유함이 복이 될 수 있습니까? 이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복된 삶이라 여겨지십니까? 세상은 온유함은 복이 아니다 말합니다. 사람들은 온유한 삶이 복된 삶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온유한 자에 무관심 하시다면 그들의 말은 사실입니다. 세상의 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믿으십니까? 아니죠. 아닙니다. 우리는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세상과 사람이 아닌, 현실이 아닌 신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온유함은 복입니다. 온유한 삶은 복된 삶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온유한 자가 받게 되어지는 약속이 무엇입니까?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말에 소유의 개념이 먼저 작동하신다면 그 생각을 얼른 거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생각으로는 이 복에, 이 신비에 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큰 축복의 선언이었습니다. 디딜 땅이 없고 기댈 곳이 없었던 세상과 사람들로부터 구별되어져서 살아가던 그들에게 희망이자 위로의 상징이었습니다.
온유한 자에게 주시는 땅의 약속도 같은 개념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십일 절에서도 말하는데요. 그러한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온유한 자가 받게 되는 기업은 땅의 의미가 아닌 하늘의 의미로 해석되어져야 합니다. 온유함은 약함이 아닙니다. 온유한 삶은 지는 삶이 아닙니다. 온유함은 우리 주님이 죄악으로 얼룩진 온 세상을 끌어안으시는 마음이었습니다. 온유한 삶은 십자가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넉넉히 이겨가는 삶입니다. 그러니 온유한 자가 받게 되는 기업인 복은 하나님이 됩니다. 하나님은 온유한 자들의 편에 서십니다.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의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온유한 자들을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하시며 풍성하게 하십니다. 온유한 자들을 향해 주시는 복은 이것 말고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서 안에 차고 넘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온유한 자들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을 소유하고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뜻하신 바를 위해서 자신을 비우고 낮아지며 희생하는 온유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모든 것으로 되갚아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온유함은 복이 됩니까? 온유한 삶은 복된 삶이라 할 수 있습니까? 당연히 저와 여러분의 대답은 아멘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의 말씀은 이렇게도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첫 번째 교회 설립 기념주일을 맞아 감사함을 고백하며 우리와 우리 교회를 향한 책임 앞에 헌신과 결단으로 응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설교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온유한 자가 되기로 결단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거룩한 직분을 받게 되는 교우 위에도 하나님이 기업 되시기를 기도해 주시고 또 마음껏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한 주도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고 복된 삶을 살며 이 복을 세상에 골고루 나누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길이 되기를 빕니다. 아멘.